쾌속 교통망과 자연과 공존하는 에코 라이프, 사계절 변화하는 경관을 누릴 수 있는 편안한 마음의 휴식처. 사람과 마을이 모여 소통의 중심이 되는 눈부신 브랜드 라이프의 꿈을 품다. 논산 아이파크. 첫 번째, 논산 핵심 요충지에 자리 잡은 우수한 입지 환경. 논산 아이파크는 충청남도 논산시 대교동 235-1번지 1원에 위치한 신규 브랜드 단지로 한국개발연구원에서 실시한 공공기관 예비타당성 조사를 마친 논산 국방국가산업단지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단지와 도보로 약 5분 거리에 KTX 논산역이, 반경 1km 이내에는 논산 버스터미널이 자리 잡고 있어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으며 서논산 IC, 1번 국도, 4번 국도와도 인접해 있어 수도권, 대전, 경북 등 차량으로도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논산 아이파크를 중심으로 약 1.5km 이내에는 다수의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약 3km 거리에는 홈플러스, 백제종합병원, 화지중앙시장 등 생활 인프라가 자리 잡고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과 상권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연과 사람이 함께 소통하는 친환경 단지 설계. 논산 아이파크는 지하 2층부터 지상 최대 24층의 높이로 완성되며 총 7개 동에 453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. 분양세대는 84A, 84B, 84C, 106, 152, 158, 총 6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선호도가 높은 중형세대가 3가지 유형으로 구분되어 입주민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원하시는 형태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자연을 품고 있는 논산 아이파크의 매력은 단지 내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에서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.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하고 단지 중심부에는 드넓은 다목적 커뮤니티 광장도 품고 있어 입주민들께 자연의 힐링을 선사합니다. 공원별로 다양한 테마와 식재들을 적용해 사계절을 모두 느낄 수 있는 자연 경관을 갖추었고 이외에도 입주민 여러분의 휴식을 위한 waterfront 공간, 아이들이 휴식하고 뛰놀 수 있는 어린이 유아 통합 놀이공간과 어린이집, 경로당과 더불어 작은 도서관, 피트니스 센터와 같은 주민 공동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
세 번째, 프리미엄 원스톱 라이프의 시작, 첨단 스마트홈 시스템. 논산 아이파크는 입주민들의 스마트 라이프를 실현하기 위해 아이파크만의 첨단 스마트홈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세대에 적용된 월 패드와 스마트홈 앱을 연동하여 조명, 난방, 환기 제어부터 방문객과의 통화까지 어디서나 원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, 이외에도 날씨 정보 확인, 일괄 소등, 엘리베이터 호출, 내 차 위치 확인 등이 가능한 스마트 스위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공동 적용 시스템으로는 외부 차량의 무단 출입을 통제하는 차량 통제 시스템과 방문 차량 예약 등록 시스템, 빈 주차 공간을 식별해 알려주는 주차 유도 시스템, 입주민의 안전을 위한 단지 내 CCTV 설치와 무인 택배 시스템 등 입주민의 편의성과 안전을 책임질 다양한 첨단 스마트 기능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. 마음과 마음이 모여 모두의 편안한 휴식처가 되어주는 곳 논산 아이파크. 이제 여러분들 앞에 처음으로 다가가겠습니다.